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아이폰만 사용하다가 플립 쓰리가 예뻐서 넘어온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바로 Z플립 쓰리 유아이 최대한 아이폰스럽게 꾸며보기입니다. 아이폰스럽게만 꾸미는 것이 아니라 안드로이드의 기본 설정들에 대한 세팅을 알려드리는 영상이긴 한데 타이틀이 좀 다소 거창하죠? 실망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소소한 팁이다 생각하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이폰은 사실 그냥 전원을 켜서 애플 아이디만 넣고 쭉 사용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만큼 소프트웨어 최적화뿐만 아니라 유아이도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기본으로만 사용을 해도 남들과 크게 다르다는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물론 고급 기능들이 있기는 한데 안드로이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자유도가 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초기 설정부터 응용 어플까지 아는 만큼 사용할 수 있고 아는 만큼 또 보이는 그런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어, 특히나 삼성에서 원 유아이 삼 점 일 그리고 사 점 영 베타까지 출시를 하면서 어, 일반적인 안드로이드 위에다가 삼성의 색깔과 생태계를 상당히 많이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아이폰을 오래 사용을 하다가 작년에 노트 이십 울트라를 구매하고 나서 초기 설정을 하는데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생기고 달라졌는지 그걸 공부하고 적용하는데 시간을 상당히 많이 할애를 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폰을 받고 부팅을 하면 아, 이렇게 환영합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파란색을 쫓아서 쭉쭉 쫓아가면 네, 이렇게 필수 설정만 해서 다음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혹은 어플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와이파이 네트워크가 필요하니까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연결이 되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데이터를 복사하는 과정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C 투 라이트닝 케이블이 하나 필요합니다. 이게 아이클라우드를 통해서도 할 수가 있긴 한데 아무래도 유선 연결이 좀 더 빠르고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 케이블은 필수적으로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두 기기의 배터리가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 있어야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가져올 수 있는 데이터들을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통화 및 연락처, 메시지, 앱, 그리고 데이터, 설정, 홈 화면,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문서. 가져올 수 없는 데이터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페이스타임 및 음성통화 기록, 아이메시지 효과가 포함된 메시지는 가져올 수 없고요. 긴급 알림 메시지도 가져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앱에 있는 데이터 중에는 잠긴 노트를 가져올 수가 없어요. 홈 화면에서 기본 배경 화면을 가져올 수가 또 없습니다. 자, 전송을 해볼까요? 근데 구글 계정에 로그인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유튜브를 하시면서 구글 계정은 다 가지고 계셨잖아요. 여기다가 그 계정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애플에서 사용하던 어플 중에 구글에 그대로 있는 거, 안드로이드에 설치할 수 있는 것들을 찾고 있어요. 자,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전 휴대전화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시간이 좀 걸려요. 좀 기다리겠습니다. 지문으로 설정을 할 거고요. 패턴은 일단 쉬운 걸로 하겠습니다.
건너뛰고 지문은 총 네 개까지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글을 통해서 빅스비 루틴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 다음 영상 응용편에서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하나만 등록을 하고요. 추가 앱도 대부분 다 필요하니까요. 설치를 하도록 합니다. 여기서 이 삼성 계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애플로 치면 애플 아이디 같은 건데 삼성 기기 간 핸드폰뿐만 아니라 에어드레서 혹은 티비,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것들과의 어떤 데이터도 주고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삼성 계정을 꼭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어, 여기선 구글 계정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따로 삼성 계정을 갖고 있다면 그걸 입력을 해주셔도 됩니다. 물론 새로 만들어도 되고요. 일단 구글 계정으로 편하게 연동을 해서 써보겠습니다. 애플이랑 비슷하게 설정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장면인데 swipe 제스처를 활용하는 이 탭을 선택을 하면 홈 화면의 어떤 제스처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저희가 배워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일단 안드로이드의 기본인 버튼으로 설정을 하고 넘어가고요. 홈과 Apps 화면 사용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완료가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전 휴대전화에서 데이터 가져오는 중, 이게 지금 한 시간이 걸린다고 나와 있어요. 이 시간은 좀 필요하니까요. 좀 기다리겠습니다. 어, 이 상황에서 설정을 할 수도 있는데 홈 화면을 그대로 가져오는 과정이거든요. 지금 중간에 설정을 건드리면 뭔가 충돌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동이 된 후에 하나씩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잠깐 기다렸다 다시 올게요. 네, 데이터 전송이 끝나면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데이터 전송 결과라고 나오고요. 동영상이 몇 개, 문서 몇 개, 각각의 개수들도 나오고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아이폰 앱을 누르면 아이오에스에서 사용하던 앱이 동일 앱은 뭐뭐뭐가 있는지, 추천 앱, 설치된 앱, 홈 화면을 한번 보면 최대한 그대로 가져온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워치 앱은 이 웨어러블 앱으로 가져왔고요. 카메라, 갤러리, 시계, 설정, 캘린더, 계산기, 그리고 앱스토어는 없기 때문에 건너뛰고 레이아웃을 맞춰서 가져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폴더가 있다면 그것도 최대한 맞춰서 가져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데이터 이동이 완료가 됐으니까요. 설정을 하나씩 시작을 해볼게요. 안드로이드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설정은 상단바를 내리면서 시작이 됩니다. 한번 내리고 살펴봤을 때 디스플레이의 밝기 설정이나 이런 게 되지 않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내리면 우측에 점 세 개가 보이는데요. 얘를 누르고 빠른 설정창 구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알림 위에 밝기 조절창 표시 얘를 눌러주고 밑에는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한 번만 내려도 이렇게 밝기 조절을 할 수 있는 창이 생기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설정으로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설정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여기서 라이트 모드, 다크 모드를 설정할 수 있게 되고요. 밝기 최적화는 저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 이게 이제 최적화를 하게 됐을 때 백이십 헤르츠를 쓰는 거거든요. 알아두시고요. 화면 모드는 선명한, 자연스러운, 이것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쪽으로 선명한 화면을 한 다음에는 화이트 밸런스를 맞출 수도 있거든요. 글자 크기와 스타일, 여기서 이제 글꼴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갤럭시 게임 플레이 요거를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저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폰트인데 괜찮더라고요. 들어가서 적용을 눌러주시면 들어가고요. 네, 글자 크기는 이제 원하시는 크기로 만드시면 되는데요. 화면 자동 꺼짐 시간, 보통 그래도 일 분 이상은 해놔야 사용하기에 편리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십 분으로 해놓고 씁니다. 그리고 이제 엣지 패널로 들어가서 좀 건드려 볼게요. 저는 Smart Select, 클립보드 정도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뭐 필요하시면 날씨, 점 세 개를 눌러서 순서를 변경할 수도 있어요. 저는 클립보드를 두 번째 두고요. 자, 그리고 핸들에 들어가서 옵션을 좀 볼게요. 위치는 오른쪽으로 두는 게 맞는데 색깔을 좀 바꿔주면 눈에 띄게 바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크기는 제일 작게 한 다음에 오른쪽에 화살표를 이용해서 가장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올려주는 이유는 one hand operation을 사용을 할 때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조금 이따가 설정할 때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비게이션 바, 이게 이제 아까 설정할 때 나왔던 옵션인데 디스플레이 안에 내비게이션 바를 들어오시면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아까 설정을 하지 않았고요. 지금 이렇게 안드로이드의 기본 디폴트는 버튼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swipe 제스처를 선택을 하면 이게 사라집니다. 이제 그리고 제스처 힌트를 빼주시면 이 상태로 사용을 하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애플에서 사용을 하던 같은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몇 가지를 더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선 이 정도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설정은 이쯤 하고요. 다음은 홈 화면으로 들어갈게요. 홈 화면 배열, 일단은 많은 정보를 줄 수 있게끔 바꿉니다. 아래 위로 길다 보니까 최대한 많이 표현을 할 수 있게 바꿔주는 게 좀 효율적이더라고요. 폴더 구성도 포바이포로 바꿔주고요. 가로 모드 회전, 홈 화면이 돌아가는 설정이거든요. 필요하시다면 활성화를 시키고요. 플립 쓰리에만 있는 설정인데요. 커버 화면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시계 스타일에 들어가신 다음에 시계 배경 이미지를 누르시면 배경 화면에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갤러리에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지아이에프를 그러면 이제 다운을 받아 놓으면 움직이는 장면을 커버 디스플레이에 넣을 수가 있는데 지아이에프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할게요. 자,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시고요. 자, 원하시는 동영상을 플레이를 해놓고 녹화를 합니다. 하나를 내려서 보시면 화면 녹화가 있어요. 녹화를 눌러주시고 요 정도 녹화를 하고, 자, 녹화를 중지하시고요. 갤러리에 들어가 보시면 녹화를 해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점 세 개를 누르시고 비디오 플레이어에서 열기로 들어가세요. 여기서 편집기로 들어가시고요. 화면을 필요한 부분만 잘라 볼게요. 원하는 부분만 넣고 저장을 합니다. 원하시는 부분을 선택을 여기서 하시고요. 저는 이쯤부터 지아이에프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부터 쓸게요. 자, 그럼 이제 지아이에프가 저장이 됐어요. 다시 여기서 그럼 설정으로 들어가시고 커버 화면으로 들어가시고 시계 스타일, 배경 이미지, 갤러리 선택, 그럼 이제 지아이에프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확대하거나 축소를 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딱 원하는 장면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됐는지 볼까요? 지아이에프로 만들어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커버 화면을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다음은 유용한 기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른 기기에서도 전화 문자하기, 얘를 눌러주면 이게 이제 애플에서도 패드나 맥으로 전화를 하거나 받을 수 있잖아요. 아이메시지도 되고요. 이것도 이제 비슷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얘를 사용을 해주시는데 기반은 같은 삼성 계정이 등록되어 있는 기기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지금 세팅을 위한 삼성 계정을 따로 만들어서 반영을 했기 때문에 다른 기기들이 보이지 않고 있는데, 같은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놓은 태블릿이나 워치가 있다면 거기서 전화를 할 수 있게끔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의 연동성을 경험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런 것들이 필요할 텐데요. 삼성 태블릿이나 워치를 함께 사용을 하면서 전화의 직접적인 수발시는 플립 쓰리에서 이루어지지만 걔네들이 이제 인터페이스가 돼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와 연결, 이것도 이제 윈도우 피씨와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애플과 맥의 연동성만큼 아주 유기적으로 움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할만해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윈도우랑 연결을 해서 어느 정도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알람을 확인하고 휴대폰의 어플을 어려운 절차 없이 실행을 시켜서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한 번쯤 꼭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퀵쉐어 같은 경우는 애플의 에어드랍이랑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애플도 애플 기기끼리만 할 수가 있잖아요. 이것도 퀵쉐어도 삼성 기기 간에만 할 수가 있다는 좀 단점이 있어요. 참고하시고 삼성의 다양한 기기를 갖고 계시다면 퀵쉐어 기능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험실에 들어가셔서 모든 앱에서 멀티 윈도우 지원, 요거를 눌러주셔야 나중에 멀티태스킹을 할 때 좀 수월하거든요. Flex Mode 패널, 그러니까 접었을 때 이 밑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사실 크게 필요하지 않더라고요. 설정을 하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접었을 때 아래쪽에 이런 다른 화면이 표시가 돼요. 근데 이게 꼭 뭐 저는 필요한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저는 사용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측면 버튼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측면 버튼을 두 번 누르기하고 길게 누르기에 메뉴를 바꿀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저는 두 번 누르기에 다른 폰 같은 경우는 앱 열기를 선택을 해서 자주 실행하는 어플을 등록을 했었는데 플립 쓰리 같은 경우는 카메라 빠른 실행이 더 효율적이더라고요. 왜냐면 전면 커버 화면 상태에서 카메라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두 번 누르기로 카메라를 열어야만 기능을 활용하는데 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길게 누르기는 빅스비 호출하기하고 전원 끄기 메뉴 두 가지가 있는데 시리를 충분히 사용하시던 분들이라면 빅스비 호출하기를 그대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음성 명령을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전원 끄기 메뉴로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모션 및 제스처에 들어가서 보시면 사용 중일 때 화면을 켠 채로 유지, 백 퍼센트 완벽하게 동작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아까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뭐 십오 초나 삼십 초를 선택하신 분들이라면 항목을 꼭 활성화를 시켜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지문 센서 제스처, 이게 조금 신기하긴 한데 얘를 하면 이렇게 상단바를 내릴 수가 있거든요. 이걸 가지고. 근데 저는 오히려 오동작이 많은 것 같아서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빅스비 루틴, 요거는 지금 따로 다룰 내용이 좀 많아서 제가 응용편에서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화면 캡처 및 녹화에 들어가시면 상태 표시줄 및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 요거를 눌러주시면 캡처를 했을 때 위아래가 나오지 않고 딱 내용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깔끔하게 캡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컨텐츠 공유 시 연락처 표시, 이거는 일단 비활성화를 시켜주시고요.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시면 기본 앱을 선택하시고 디지털 어시스턴트 맵에 들어가신 다음에 어 이게 이제 뭐냐면 요 끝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조금씩 표시가 나는 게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잘못 누르면 원하지 않는데 저런 것들이 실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필요 없는 분들은 없음으로 누르셔도 되고요. 원하는 게 있다면 여기서 선택을 하신다면 저 이제 요 하얀색 부분을 위로 올리면 네이버가 실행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필요 없다는 생각을 해서 비활성화를 시키도록 할게요. 저는 없음으로 놓고 씁니다. 설정에서 할 수 있는 세팅은 마쳤고요. 삼성 폰을 사용한다면 꼭 한 번쯤 경험을 해봐야 할 Good Lock이라는 어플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Good Lock으로 들어가 볼게요. 동의를 하시고요. 이 안에 들어가서 보면 각각의 어플을 또 따로 받아야 돼요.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그냥 다 받으셔도 되고요. 퀵스타 먼저 받아볼게요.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어, 아이콘 표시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보면은 홈 화면, 잠금 화면, 펼친 화면의 네트워크 정보를 표시할 거냐라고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거를 다 하지 않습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저는 모바일이랑 와이파이만 보이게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상단이 굉장히 깔끔해졌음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필요 없다 싶은 것들은 다 해제를 해버리십시오. 시계 표시는 오전 오후 활성화를 시키고 왼쪽에 그대로 둡니다.
자, 이게 뭐냐면 빠른 설정창 바로 열기인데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퀵 세팅과 알림을 분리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애플도 왼쪽 오른쪽이 다른 거 아시죠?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고 왼쪽은 알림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이 기준선으로 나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오른쪽으로 하면 퀵 세팅이 열리고 왼쪽으로 하면 알림이 뜨는 거예요. 다른 게 보이시죠? 자, 원래는 이렇게 두 번 내려야 되는 게 한 번만 내려도 퀵 세팅을 볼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요 비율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필요하신 만큼 나눠서 쓰시면 좋아요. 자, 다음은 멀티스타입니다. 자, 멀티스타로 들어가서 보시면 제일 상단에 I love Galaxy Foldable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돌려드림, 누구를? 모든 앱, 이걸 설정을 해주시고요. 멀티 윈도우 빠른 실행, 얘는 사실 저희하고는 좀 상관이 없어요. 얘가 이제 최근 앱 버튼을 길게 누르면 멀티 윈도우를 진입하게 해주는 그런 옵션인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one hand operation에서 설정을 할 거고요. 좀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는 제스처 모드를 사용을 해서 최근 앱 버튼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 멀티 윈도우 컨텐츠 많이 보기, 분할하면 멀티 포커스, 분할하면 넓게 보기, 웬만하면 카메라 홀까지 넓혀드림. 자, 모든 앱에 적용을 하는데 영역과 겹치게 저는 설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멀티스타에서도 할 수 있는 걸 다 했고요. 다음은 홈업으로 들어갈게요. 자, 홈업으로 가셔서 홈 화면, 이게 이제 저희가 아까 설정에서도 바꾸긴 했는데 여기서 좀 더 확장을 해서 바꿀 수가 있어요. 칠 바이 칠까지 할 수가 있거든요. 즐겨찾기 최대수는 일곱 개까지 설정을 할게요. 즐겨찾기라는 게 뭐냐면 이 아래에 넣을 수 있는 최대치예요. 그 아이콘 라벨 숨기기를 하시면 이름이 사라져요. 이게 더 깔끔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게 좀 헷갈려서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폴더로 들어가서 보시면 팝업 폴더로 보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 얘를 폴더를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방금 그 옵션을 끄면 전체로 폴더가 보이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팝업 폴더를 선택을 해놓으면 작게 뜹니다. 어, 이게 좀 더 가독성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요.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백업과 복구, 이 홈 화면에 대한 백업을 하는 장면인데 백업을 해서 나쁠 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저희가 백업을 해, 해보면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얘를 클릭하면 레이아웃으로 복원하겠냐 라고 나와서 복원을 하게 됩니다. 자, 태스크 체인저에 들어가서 보시면 또 애플스럽게 좀 하나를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최근에 보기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애플은 이렇게 쌓여 있죠. 겹쳐서 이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레이아웃 타입을 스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보면 이제 좀 비슷하게 바뀌어 있죠. 이 하단에 홈 화면 페이 영역에서 최근 앱 제스처 허용, 얘를 이제 삼성페이를 예를 들어 홈 화면에서도 빠른 실행으로 하시던 분들이라면 원하지 않는 동작이 일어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얘를 선택을 해놓으면 삼성페이하고 겹쳤을 때도 쭉 밀고 올라가면 최근에 화면이 나옵니다. 삼성페이를 활성화 시켜 놓으면, 자, 여기서 이렇게 보셨나요? 삼성페이가 활성화되는 영역인데 쭉 잡고 있으면 최근에 화면이 떠요. 활성화하지 않으면, 저는 최근 앱을 보려고 했는데 삼성페이가 뜨면 이대로 삼성페이를 실행해야 돼요. 이게 이제 제스처 모드하고 삼성페이하고 같은 영역에 있기 때문인데 요거를 이제 개선할 수 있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삼성페이를 설정에 들어가셔서 빠른 실행을 커버 화면에서만 하게끔 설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실은 방금 이 옵션은 제가 사용하는 패턴이랑은 맞지 않지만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시다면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기 바래요. 자, 노티스타, 이게 또 잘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 요 버튼을 눌렀을 때 알림을 다 보여줍니다. 지금 이제 제가 알림이 없는데 카톡이나 이런 게 왔을 때 읽지 않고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알림을 모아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설정을 또 할 수가 있는데 저는 보통 알림 저장 기간에 제한을 두지 않고요. 잠금 화면에서 아이콘 설정, 이걸 이제 위치를 바꿀 수도 있어요. 좀 아래쪽에 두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색상도 원하시는 색상으로. 카톡에서 어떤 기능도 해주냐, 예를 들어 상대방이 메시지를 보냈다가 삭제를 했어요. 그랬을 경우에도 메시지 창에서는 삭제가 되어 있지만 노티스타는 noti가 온 정보를 그냥 바로 저장을 하기 때문에 그 메시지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대방이 삭제한 메시지도 볼 수가 있다는, 이게 장점일지 단점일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알려드릴게요. 이거에 대한 활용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설명을 드릴 거는 원핸드 오퍼레이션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어플입니다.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정말 무궁무진한 기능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좀 간단한 설정만 하고 있기는 한데 알려드릴게요. 일단 사용함으로 하시고요. 왼쪽 핸들을 저는 모두 뒤로 가기로 놓습니다. 그리고 긴 제스처를 활성화를 시켜주고요. 오른쪽 직선 방향을 저는 분할화면 옵션으로 가고요. 나머지는 설정을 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사용하는 패턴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고 필요한 옵션들을 넣으세요. 자, 왼쪽 직선 방향을 저는 웹브라우저 시 앞으로 가기로 둡니다. 긴 제스처를 넣어서 왼쪽 직선 방향에 저는 자동 회전. 자, 이제 아까 저희가 엣지 패널을 제일 위로 올리고 작게 해놓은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위치는 보시면 파란색이 움직이잖아요. 저는 제일 낮게 하고 크기를 엣지하고 겹치지 않을 만큼 최대한 길게 해줍니다. 일단 설정이 어느 정도 끝났어요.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예를 들어 스포츠에서 뭘 하나 볼게요. 그러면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가 이제 됩니다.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설정을 해놓지 않으면 웹페이지 상에서 앞으로 가기가 안 돼요. 뒤로 가기는 있는데 앞으로 가기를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분할화면을 좀 수월하게 쓸 수 있어요. 길게 잡고 있으면 이제 분할화면이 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분할화면을 들어온 김에 설명을 해드리면 이 점 세 개를 누르면 영역을, 영역의 크기를 바꿀 수도 있고요. 얘를 클릭을 하면 위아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설정을 엣지 패널에 넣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어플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이 엣지 패널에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그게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총 세 개까지 띄울 수가 있는데 가운데로 놓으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아까 넣어놨던 그 배열이 한 번에 이렇게 실행이 될 수 있게끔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멀티 윈도우를 만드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최근 화면에서 아이콘을 눌러주면 분할 화면으로 보기가 있어요. 하나를 여기서 클릭을 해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보고 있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 이제 자, 지금 어떻게 되나요? 플레이가 되면서 멈췄죠. 얘는 소리를 들으면서 듣고 싶고 얘는 그냥 플레이만 시키고 싶다, 방법이 없는 건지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얘를 해결할 수 있는 이제 어플이 또 있습니다. 패밀리에 들어가시면 사운드 어시스턴트, 나만의 음량 패널 만들기 활성화를 시키고요. 직접 설정, 패널 펼침일 때 앱 음량과 툴바 기능 뭐 요 정도만 쓰면 되고요. 레이아웃은 오른쪽, 음량 표시 이동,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쪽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음량 간격의 변경, 이게 한 칸마다 십씩 움직이는 게 너무 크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여기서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오 정도로 맞춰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멀티 사운드입니다. 이 선택을 모든 앱에다가 적용을 하시고요. 다시 이제 그 화면으로 가볼게요. 아까는 멈췄었잖아요. 자, 이제 두 개가 다 플레이가 되고 소리도 두 개가 다 나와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신기한 게 나옵니다. 점 세 개를 누르면 볼륨을 각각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믹싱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활용을 잘 하신다면 여러 가지 사용자 경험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상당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앱소리 분리재생이라는 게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약간 응용편이기 때문에 제가 이 다음 응용편에서 한 번 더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홈 화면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만 알려드리고 마칠게요. 홈 화면에 지금 필요 없는 것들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자, 이렇게 손가락을 가운데로 꼬집듯이 모으면 홈 화면을 추가하거나 없앨 수가 있어요. 삼성 프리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하지 않고요. 한 페이지를 추가를 해서 여기다가 이제 위젯을 놓습니다. 전통의 위젯이죠. 캘린더 뭐 이렇게 크기도 줄일 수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설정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흰색, 검은색 바꿀 수가 있고 투명도도 바꿀 수가 있어요. 다크 모드에 맞추지 않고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생각하기엔 필수 위젯인데요. 디바이스 케어에 대한 위젯이 있거든요. 자, 이것도 설정을 통해서 똑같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시고요. 태스크 킬러 앱 같은 경우도 뭔가 어떤 버그가 있을지 모르니까 사실은 이런 디폴트 앱이 역할을 해준다면 좋잖아요. 필요 없는 것들을 정리하는 역할도 해줍니다. 누르면 현재 어떤 상황인지도 볼 수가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설정은 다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아요. 좀 빠진 것도 있겠지만 추가적인 응용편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더 준비를 해볼게요. 오늘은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 한번 복습하시면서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멈춰놓고 다시 한번 찾아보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방법이 당연히 모든 분들에게 정답은 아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에게 배운다는 입장으로 댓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더 좋은 기능이 있고 제가 빼먹은 것들이 있다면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영상은 이제 응용편이니까 응용편에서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도 의견 많이 주시고요. 자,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